그 다음에 잘 안 보이네요. 네, 그렇게 해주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이런 저는 사실 태어나서 GV 시사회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뜻깊은데 남편이랑 같이 왔어요. 개봉 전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개인적으로 이제 이 각 화를 원테이크로 찍으셨다고 저는 오늘 와서 알았거든요. 각 배우 네 분께서 혹시 찍으실 때 가장 힘들었거나 재밌었던 화는 어떤 부분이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뭐 화가 딱 나뉘어 있지 않더라도 뭐 저희가 봤던 일 화부터 삼 화 안에 생각하시는 장면이 있을 수도 있고 만약에 없다면 뭐 몇 화가 나눠 있는지 모르지만 사 화부터 육 화까지 어느 화를 눈여겨봤으면 좋겠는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분께 다 여쭤보시는 건가요?
시간이 된다면 다 여쭤보고 싶은데 된다면.
네, 일단 그럼 진선규 배우님 얘기부터 듣겠습니다.
네, 저, 어, 이게 저희도 이렇게 이런 질문들 어디가 좋아요? 이렇게 질문들 요 근래 많이 봤는데 사실 이게 저희가 길게 찍다 보니 한 번 테이크가 보통 십 분, 뭐 십오 분 하다 보니까 이게 어디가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전체가 다 기억이 나는 나거든요. 그래서 뭐 진짜 뭐 공들여서 모든 테이크가 다 공들여서 찍었기 때문에 이게 스태프분들이랑 다 같이 근데 뭐 진짜 꼭 꼽아보세요. 뭐, 뭐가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는 어, 제가 좀 전에 야이 미친 띠디야 마지막 한 다음에 그 뒤에 저희 패닉룸에서 했던 그 대사의 부분이 저한테는 좀 굉장히 좀 기억에 남는 어, 그 얘기예요. 어, 왜냐면 한 번에 오케이가 됐거든요. 그, 그 씬, 그 길었던 그 씬이 한 번에 오케이가 됐는데, 아, 저는 그거를 좀 기대하고 있긴 해요. 보고 싶다. 어떻게 나왔는지.
전종서 배우님은 어떠세요? 어떤 장면이 기억에 남으세요?
저는 일 화 그에서 모텔 방에서 선배님 처음 만나고 <laughs> 그때 이제 <laughs> 음, 칠만 원? 칠만 원에 이제 하겠다고 하고 선배님이 신나서 이제 춤 막 추고 화장실에 샤워하러 들어가기 전에 춤은 원래 대본에는 없었어요. 근데 매 테이크 다른 춤을 추셔가지고 <laughs> 그때 이제 막 숨 넘어가게 웃었던 것 같고 <laughs> 그게 실제로 쓰인 테이크 같아요. 네, 제가 막 실수했거든요. 너무 웃겨서 되게 웃긴 춤도 많은데 재밌더라고요. 그, 그게 기억에 제일 남아요.
네, 그거 티빙에서 풀어주시지 않을까요? 언젠가? 다른 버전들도 좀 보고 싶긴 한데 장률 배우님 대답 듣기 전에 진선규 배우님께 어떻게 그거 연습하시고 몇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놓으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사실은 저희가 무언가를 설정하고 들어갔던 건 뭐 대사 아니면 그 카메라가 움직이는데 이제 동선을 잘 맞춘 거만 했지, 그 다음부터는 한 십 분 시작하고 십 분, 십오 분 지나면서 그냥 서로가 서로의 호흡을 보고 생기는 미묘한 것들을 계속 좀 잘 살, 해나가면서 좀 살렸고, 그리고 그때 정말 실수하듯이 계속 웃으니까 나도 그거 보고 춤을 더 춘 거예요. <laughs> 야, 그러니까 <laughs> 막, 야, 그렇게 웃으니까 좋잖아. 이렇게 뭔가 이 새로운 것들이 계속 생성됐었던 순간을 서로가 잘 즐겼던 것 같아요. 그 씬뿐만 아니라 그 뒤에 씬도, 그 앞으로의 뒷씬들도 아마 그 첫 테이크, 그 첫 장면에서 모든 게 탁 링크처럼 어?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라는 자유로움이 생겼던 순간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잘 추시더라고요. 약간 아이솔레이션까지 가능하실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그게 프리스타일 댄스였다면 다음 작품에도 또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장률 배우님 어떤 장면이 좀 기억에 남으시나요?
네, 어, 저는 지금 떠오르는 장면은 일부의 경매장 장면인데요. 어, 처음으로 많은 배우들이 함께 호흡을 맞추는 씬이었거든요. 예, 씬 길이도 한 십오 분가량 됐던 것 같고, 어, 이 긴 씬을 한 호흡에 모두가 같이, 같이 집중해서 해낼 수 있을까, 어, 정말 걱정도 많이 됐고 부담도 많이 됐는데, 어떤 순간에 모두가 하나가 돼서 집중하는 순간에 더 큰 집중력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 테이크가 끝나고 다 같이 모니터를 하는데 서로 격려하고 박수치고, 아, 이런 경험을 또 어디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으로 박형수 배우님은 어떤 장면?
아, 저는 그, 그 제가 일부 그 경매씬의 그 뒷부분에 그 지진의 감지를 느끼고 들어와서 이제 중국말을 해야 되는 그 씬이 있었는데, 그게 처음부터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게 보니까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지난 상태로 제가 이제 투입이 돼서 원테이크로 찍고 있는 와중에 들어와서 중국말을 해야 되는데, 혹시라도 이게 엔지가 나면 너무나 이게 너무나 불편해지는 상황이 오잖아요. 그래서 아, 감독님한테도 아, 이거 너무 부담스러운데 혹시 그냥 중국말 안 하고 한국말로 하면 안 되냐는데, 아, 이거 좀 해주셨으면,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아, 그럼 혹시라도 까먹으면 입만 뻥끗거려도 되냐, 나중에 후시로 이렇게 좀 하거나 뭐 이렇게 했는데 감독님이 막 뭐 편한 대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심지어는 그냥 만약 중국말을 까먹으면 그냥 한, 어, 다른 한국말을 하려고 그것까지 연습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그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아서 어, <laughs> 너무 다행이었고 그것 때문에 정말로 연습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이렇게 그래도 큰 엔지 없이 잘 마무리된 거에 좀 만족감을 느낍니다. 예.
배우님 말씀들 듣다 보니까 더 고난이도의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합의 만약에 한 부분만 언